저희 MG희망나눔 소셜성장 지원 사업은 함께 일하는 재단과 협업하여 사회적 문제 해결의 가치를 가진 사회적 경제 조직과의 동반 성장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총 10개월간의 지원 사업 참여를 통해 25개라는 많은 기업이 선정되었습니다. 신사업 개발과 R&D를 위한 성장 자금, MG와 재단의 인프라망을 통해 판로 개척, 네트워킹 형성, 기업에 대한 홍보 등 다양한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업별 최대 5천만 원의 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가지고 있는 사업 모델을 신규 개발한다거나 기존의 사업 모델을 고도화하는 과정 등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자금으로 사용되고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소상공인의 파편화된 시장에 접근하다 보니까 상당히 저희 노력에 비해서 결과가 나오지 않는 문제가 많이 발생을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자금적인 문제에 대한 이제 압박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런 노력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새마을금고 자체가 지역 기반의 금융이다 보니까 저희랑 핏이 상당히 맞는 부분을 발견했고, 자금을 통해서 저희의 개발 속도를 좀 더 높이면서 좀 더 시장에 대한 반응을 확실하게 얻을 수 있는 계기가 MG 지원 사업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새마을금고와 저희 함께 일하는 재단이 보유하고 있는 채널을 통해 언론 보도 그리고 영상 제작 등을 통해서 기업과 제품을 소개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시각장애인용 스마트폰이라는 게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저희가 처음인 거고 처음이기 때문에 좀 어렵고 힘든 부분들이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사실 자금적인 문제에 막혀서 한 6개월가량 중단되고 있을 때 정말 너무 정확한 꼭 필요한 타이밍에 저희가 MG 지원 사업을 만나게 돼서 그 사업을 이어갈 수 있게 됐고, 최근에 언론 기사가 나갔었는데요. 저희 CS 쪽에 문의 전화 들어오는 부분들이 평소보다 거의 두세 배가량 폭발적으로 늘었기 때문에 저희가 언론에 나가는 부분들을 많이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곧 한 달 안으로 공식적인 런칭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저희 지원 사업을 통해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은 판로 지원과 네트워킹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판로 지원의 경우에는 팝업 스토어 개설, 이벤트 홍보 부스, MG 폐쇄몰 입점 등을 통해서 기업들의 제품이 판매될 수 있도록 판로 확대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 지역에 버려지는 농산물 그리고 지역의 특산물이 잘 부각되지 않은 것들을 가지고 제품화를 하는데요. 고체 비누가 중심이다 보니까 이 제품에는 어떤 가치가 담겨 있고 하는 것들을 많이 알려야 되는데, 이게 여러 가지 이유로 뭐 브랜딩이라던가 마케팅이라던가 하는 게 좀 많이 부족해서 그 접점을 찾아가는 과정이 조금 어려웠고요. 우연찮은 기회에 판매까지 하게 되니까 이렇게 하면 돼, 너는 이렇게 잘하고 있어 라는 그런 격려처럼 저희가 느껴져서 저희 부족한 부분들을 잘 다듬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어려울 때 함께 또 힘이 되는 든든한 그런 동반자가 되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납품을 할 수가 있게 됐어요.
MG 새마을금고에서 회장님을 비롯한 이 직원분들이 얼마나 그 사회적 기업에 관심이 있고 그 진정성이 있는가를 좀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일종의 성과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른 또 사회적 기업들이 어떤 아이템을 바탕으로 해서 열심히 사회가치를 창출하는지 보면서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같이 하고 있는 동료 기업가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앞으로 많은 기회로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계기로 발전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소셜 임팩트 생태계에 관심을 더 많이 가져주시고 또 같이 상생해 나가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새마을금고는 지역사회를 기반으로 성장한 지역 밀착형 금융기관입니다. 앞으로 새마을금고는 지역사회와 함께 상생을 통해 포용력 있는 사회 만들기에 앞장서겠습니다.
MG 희망나눔
MG 희망나눔 소셜 성장 지원사업
소셜 성장 지원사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